동치미 골마지 피지 않고 국물을 무한대로 늘려서 오래오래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김치 담는 봉다리 있지요. 여기다가 물을 5kg입니다. 물을 조금 부었습니다. 씻어서 바로 담으면 물기가 있는데 저는 물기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물을 조금 부었습니다. 그래야지 소금이 무에 달라붙거든요. 무를 지금 한 컵 반 정도 소금 넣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소금이 무가 잘 묻을 수 있도록 흔들어 줍니다. 잘 흔들어 가지고 입구를 꼴끔 짜매 가지고 서너 시간 절여줍니다. 물을 너무 오래 절이면 물러지고요. 너무 짧으면 간이 안 배거든요. 제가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줍니다. 간이 고루 배도록. 자, 절일 동안 다른 부재료 도마가 이게 카메라에 맞추려고 하면 엄청 큰 게 있어야 돼요. 그럼 무거워 가지고 아이고 팔 떨어질라 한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 사과 1개, 배 1개 준비해 주시고요. 요거는 몇 달 전에 제가 동치미 담으려고 소금 넣고 고추 삭혀 놓은 거예요. 삭힌 고추는 생고추보다 풋고추 특유의 시원한 풍미가 아주 강하고요. 국물을 깔끔하고 청량한 맛을 살려주기도 하죠. 그리고 보존성도 높여주고요. 또 향균 작용을 해서 상하는 것을 방지하고 좋은 발효균이 자리 잡도록 도와줘요. 동치미에 사과와 배를 넣으면 단맛과 감칠맛을 자연스럽게 내주고요. 설탕 안 넣고도 은은한 단맛이 생겨서 맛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과일에는 발효를 돕는 미생물이 들어있어서 동치미가 더 빨리 시원하게 익고요. 또 국물 맛이 탁하지 않고 깔끔하게 시원한 맛이 납니다. 사과는 은은하고 푸릇한 향이 나고요. 배는 달콤하고 깊은 향이 나기 때문에 둘이 같이 넣으면 동치미 특유의 산뜻한 향이 살아납니다. 대신에 너무 많이 넣으면 국물이 탁해집니다. 또 생강하고 마늘을 넣는 이유는 발효될 때 나는 쉰 냄새를 줄여줍니다. 생강향이 특히 냄새를 잡는 데 효과적이에요. 마늘은 국물이 깔끔하면서 시원한 맛이 나도록 해줍니다. 파 또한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넣어줄게요. 자, 중간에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끓여가지고 4시간 정도 두었다가 이렇게 열어서 보면은 제가 이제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너무 오래 절이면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단단하고 퍽퍽해지거든요. 자, 잘 절여지는지 제가 요 김치통에 그대로 넣을게요. 김치통에 그대로 넣어 가지고요.
자, 무를 꺼내보면요. 무를 손으로 이렇게 눌렀을 때 겉은 약간 단단하면서 속은 살짝 부드러운 느낌이 나면 된 겁니다. 자, 요래가 그대로 재료 넣을게요. 요 무에 파를 넣으면 조합이 국물에 은은한 파향을 더해가지고 동치미 특유의 깊고 부드러운 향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발효를 도와주는 배 넣고 사과 넣고, 자, 재료는 제가 더보기에 적어 놓겠습니다. 네, 고추하고, 자, 이래 가지고 그대로 생수를 부어줄 거예요. 보통 물은 1대1 정도 넣으면 되거든요. 5kg면 물 5리터 정도 넣으면 되는데 저는 오늘 물을 조금 더 많이 넣을 거예요. 4리터 하고요. 소금도 지금 한 컵 넣고요. 자, 요거에 2컵, 종이컵 기준이에요. 그러면 제가 소금을 3컵 반 넣었습니다. 3컵 반. 이 정도로 하면 물 한 6리터에 소금은 한 200에서 250g만 넣으면 되는데 저는 지금 좀 더 넣을 거예요. 왜냐하면 동치미가 나중에 먹다가 보면 건더기만 남아있고 국물은 없어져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 건더기를 잘 안 먹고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간을 한번 보고요. 조금 짜요. 자, 지금 물 8리터 넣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짭지 싶은데 이렇게 짜게 해가지고 발효를 시켜서 드시면은 나중에 드실 때 있잖아요. 그냥 생수를 태워서 드시면 돼요. 그러면 끈덕이만 남지 않고 끝까지 맛있게 다 끈덕이하고 같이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공기를 완전히 쫙 빼가지고 꽁꽁 묶어둡니다. 꽁꽁 공기 완전히 빼가지고, 그래야지 위에 골마지가 생기지 않습니다. 위에 골마지 생기면은 또 왜 그 특유의 골마지 냄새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또 싫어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 지금 위에 짧아가지고 잘 안 묶이니까 좀 이따가 또 제가 며칠 있다가 열어볼 거거든요. 뒤쪽에 한번 보세요. 요거 시금치 사면 왜 묶는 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제가 모아놓거든요. 요거 재활용하려고. <laughs> 알뜰하지야. <laughs> 아이고, 아직 좋아요 안 눌렀어요. <laughs> 저 이렇게 알뜰한 당신입니다.
그리고 저 지금 약초나라 한 개 더 채널을 개설했거든요. 요새 산에 산약초 자꾸 캐러 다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그거는 또 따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 개 더 개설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힘이 뻘뻘 나서 산에 열심히 열심히 올라가서 약초 많이 캐오겠습니다. <laughs> 좋은 영상, 좋은 정보 많이 드릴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뚜껑 닫고 실온에 있잖아요. 한 이틀 정도 둘게요. 이틀 발효시켜 가지고 냉장고 넣을 겁니다. 이틀 됐어요. 발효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예, 여기 보면은 공기방울이 빵글빵글빵글빵글 올라오면서 발효가 아주 잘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방울방울. 요때 이제 냉장고 넣으시면 되는데요. 부재료 꺼내는 요 시기가 있어요. 지금 이틀 정도 되었는데 지금 냉장고 넣을 건데요. 이 속에 들어있는 부재료 있잖아요. 무 말고 부재료를 너무 오래 두면은 국물이 탁해지고 또 냄새가 나기 쉽거든요. 그래서 파는 한 2, 3일 후에 건져내고요. 오래되면 파 냄새가 강해지고 국물이 탁해지거든요. 마늘은 한 3, 4일 후에 건져내면은 떫은 맛이 날 수가 있어요. 알싸한 맛이 강하게 배이고, 또 생강은 또 한 4일에서 5일 후에 건져내는 게 좋아요. 생강은 파마늘보다 천천히 우러나기 때문에 조금 더 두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사과하고 배는 2, 3일 후에 반드시 건져내세요. 과일은 빨리 물러지고 오래 두면 국물이 탁해지고 또 곰팡이 잡냄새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삭힌 고추도 5일에서 7일 후에 이제 완성된 맛이 났을 때 건져내세요. 고추는 천천히 우러나고 국물이 탁하게 하지 않아 비교적 조금 오래 둬도 괜찮아요. 하지만 그래도 너무 오래 두면 풋고추 냄새가 강해질 수 있어요. 님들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